이번 주제는 예금풍차입니다. 제가 그동안 예금풍차에 대한 설명 많이 했는데 이번에는 잘 들으세요. 이번에는 이제 예금풍차 돌리기 절대 하지 마라, 이렇게 자극적인 제목을 썼는데 말 그대로입니다. 지금은 안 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 해서 제가 이제 설명을 하려고 하는데요. 우선 예금풍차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예금풍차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예금풍차가 뭐냐? 매달 일정 금액을 1년 정기 예금에 가입하는 방법이에요. 1년 후에는 매달 만기가 돌아와서 원금과 이자를 받고 거기에 다시 또 저축액을 더하니까 원금에 이자에 원금을 또 더하는 형식이 되겠죠. 그렇게 1년 정기예금을 또 가입을 합니다. 그 다음에 또 가입하고 또 가입하면서 해가 지날수록 점점 더 만기액이 더 커지는 방식, 그렇게 돈을 모으는 방식을 예금풍차라고 합니다. 예금풍차의 장점이 있었죠. 첫째, 돈을 모으는 재미가 생긴다. 그리고 두 번째, 강박증이 있는 경우에 이 매달 예금액을 맞추기 위해서 내가 막 강제로 저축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강박증이 좀 있는 친구들은 이렇게 예금풍차로 하면은 돈을 좀 잘 모을 수 있어요. 예, 쓸데없는 소비를 안 하게 되고. 그리고 또 세 번째 뭐가 있냐? 연복리 효과가 있어요. 연복리 효과가 있어서 원금과 이자를 더하는 효과, 그래서 점점 돈이 불어나는 효과가 있다라는 게 예금풍차의 장점인데 단점이 있습니다. 이자가 낮아요. 이자가 낮아서 복리고 뭐고 소용이 없다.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돈이 불어나는 데에는 큰 한계가 있다 이거고, 두 번째, 목돈을 모으는 데는 효과적인 방법은 맞아요. 그거는 맞는데 재테크 수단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돈을 불려주는 수단이 아닌데 이 모으는 재미 때문에 빠져서 자꾸 이 저축만 하다 보면은 결국은 돈을 불릴 수 있는 타이밍을 놓칠 수가 있다. 그래서 절대 하지 마라라는 편을 지금 찍게 되는 겁니다. 예금 풍차를 말리는 진짜 이유가 뭐냐면, 첫 번째가 내년 하반기부터 금리가 오를 가능성이 있어요. 아마 올 하반기라던가 내년 1월까지는 금리를 내릴 수도 있겠지만 이제 하반기부터 금리를 오르게 된다는 얘기도 있고, 그 얘기가 뭐냐면은 한 당분간까지는 금리 인하하는 추세가 될 수 있고 통화량 증가를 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지금 투자자산 버블이 예상이 된다. 그래서 지금 예금 풍차를 말리는 겁니다. 뭐 그럼 금리가 오르면은 뭐 좋지 않겠냐라 말하는데, 금리를 올린다는 거는 무슨 이유냐면 경기가 좋아서 올릴까요? 나빠서 올릴까요? 경기가 좋아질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렇게 되면 그때는 또 예금 풍차를 하는 게 그렇게 또 좋은 게 아니겠죠. 왜? 경제가 좋아져서 금리가 오른다? 그때는 또 투자자산 버블이 더 심해지는데? 그러면 지금은 뭐를 하는 게 더 유리하다? 확률적으로는 예금에 가입하는 게 조금 더 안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두 번째, 현재 역사상 가장 낮은 저금리 1.25%예요. 그래서 이자가 정말 얼마 안 돼요.
이자가 정말 안 되는데 이 시기에 지금 내 연복리 한번 받아보겠다고 해가지고 지금 내 모든 돈을 지금 집어넣는 게 과연 좋은 일일까? 이게 재테크에서 지금 내가 하는 시기에 맞을까? 지금은요, 재테크를 적극적으로 해서 돈을 불리는 시기가 더 맞아요. 솔직히 말하면. 그러니까 낮은 이자를 받으면서 목돈을 모으는 방법은 제가 웬만하면 추천했는데 지금 시기는 제가 좀 추천을 안 하고 있습니다. 좀 큰 손해라 볼 수 있어요, 상대적으로. 그래서 뭘 해야 되냐? 첫 번째, 초보자다. 내가 초보자다 그러면은 쉽게 할 수 있는 재테크를 해보세요. 뭐가 있을까? 펀드 좋겠다. 펀드가 좋을 것 같은데요. 매달 일정액을 넣고 투자 전문가인 펀드 매니저가 그 돈을 가지고 투자를 해서 수익이 나면은 내가 수익을 얻는 제도예요. 대신에 이 펀드 매니저에게 이제 투자 운용 수수료라는 걸 1% 정도를 내야 되는데 이렇게 적극적으로 좀 투자를 했을 때 수익이 날 수 있는 시기에는 펀드에 과감하게 투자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서 2005년에서 2007년에 중국 주식 펀드가 있었는데 이때 수익률이 어마어마했어요. 연평균 막 50%에서 70%씩 됐었으니까 그때 펀드에 투자한 사람이랑 그냥 적금에 넣은 사람은 큰 차이가 날 수밖에 없었죠. 그러면 어떤 펀드를 추천하냐? 조금 더 과감하게 해보자면은 해외 주식 펀드라던가 해외 부동산 펀드에 투자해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럼 초보자 펀드 말고 또 뭐가 있냐? 라고 할 때 ETF라는 게 있어요. 상장지수 펀드라고 하는데요. 이 펀드를 주식처럼 실시간으로 사고 팔 수가 있어요. 펀드 같은 경우는 뭐 90일 안에 해약하면은 뭐 해지 수수료가 나오고 이러는데 그게 아니라 실시간으로 사고 팔 수가 있어서 사고 파는 게 편하고 수수료가 적어요. 그래가지고 ETF 요새 많이 인기가 있고 ETF의 더 큰 장점은 뭐냐면 펀드에서 팔지 않는 상품들이 다 있습니다. 종류가 어마어마하게 다양해요. 그리고 구체적이에요. 예를 들어서 뭐 농산물에 투자하고 싶다 그러면 농산물 펀드라는 게 있겠지만 농산물 ETF 중에서도 나는 콩만 사겠다, 옥수수만 사겠다, 구리만 사겠다 뭐 이런 식으로 더 세세하게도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ETF에 투자하는 방식도 있다. 요거고요. 그러면 내가 중수다. 나는 중수인데 뭐에 투자해야 될까요? 이러면은 지금 시기에는 부동산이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이제 경제가 지금 안 좋아서 돈을 막 푸는 시기이기 때문에 기준금리를 내리고 돈을 풀었습니다. 이걸 다시 직역하자면은 대출받기가 쉬워졌다. 그리고 이자가 저렴해졌다. 한마디로 대출받아서 저렴한 이자로 무언가에 투자를 해서 몇 년을 기다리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 뭐 대표적인 자산으로 부동산 같은 걸 투자하기가 제일 좋은 황금기일 수도 있다. 이렇게 보는 거고, 내년 4월에 또 이벤트가 하나 더 있어요. 총선이 있어가지고 아마도 또 이제 내년이 되면은 꿈 같은 공약들을 남발할 겁니다. 온갖 또 분홍빛 세상을 만들 거예요. 그렇게 해서 몇몇 지역들이 들썩일 것 같아요. 뭐 굳이 예를 들자면 뭐 세종, 부산 같은 경우가 가장 우려가 되는데 또 이렇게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사람들 심리가 뭐가 있냐면요. 작년에 지방 부동산은 많이 하락을 했어요. 올해도 그랬고요. 서울만 상승한 거를 다 경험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투자 자금이 서울로 더 쏠릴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이렇게 봅니다. 주식도 있는데요. 주식 같은 경우는 국내 제조업이 많이 위축된 상태이기 때문에 국내 주식에 투자하겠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철저하게 분석해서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내년부터는 반도체가 다시 호황이 시작될 수 있다라는 말이 좀 많이 있으니까 요것도 우려해주면 좋을 것 같고, 조선도 아직 한 방이 좀 있어요. 아직 한 방이 기대되고 있기 때문에 LNG 선박을 수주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조선도 좀 기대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하나 더 있는데 주식편은 제가 따로 한번 올려볼게요. 이렇게 할 거고요. 해외도 있습니다. 해외도 좋아요. 해외에 투자하자면은 뭐 선진국보다는 이머징 위주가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부동산이라던가 주식 모두 좋은데 이머징 국가, 우리로 치면은 좀 이제 막 발전되는 데 있죠. 브라질, 동남아시아, 인도 이런 나라들 위주로 투자하면은 좀 괜찮을 것 같고, 요것도 마찬가지. 제가 자세한 거는 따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결론은 뭐다? 지금은 예금 풍차 돌릴 때가 아니다. 돈을 좀 불려야 된다. 불릴 때 같이 불리고, 위기일 때는 예금 풍차 돌리면서 버텨야 되고, 나가야 될 때와 수비해야 될 때가 있는데 지금은 좀 공격을 해야 될 때가 아닌가. 그래서 조금 자극적이지만 예금 풍차 하지 말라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